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수박사의 똘똘한 부동산 이야기 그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 제작에 앞서 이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신 이성원 강사님, 그리고 좋은 강의를 추천해 주신 멘토스쿨의 한완수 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시간으로 성수전략정비구역에 대한 브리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성수전략정비구역에 대한 기본 개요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두 번째, 성수전략정비구역의 현재 진행 상황과 그 단계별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성수전략정비구역에 대한 기본 개요입니다. 위치는요, 압구정에서 성수대교, 청담에서 영동대교를 건너면 남향의 평지의 한강 조망이 가능한 서울에서도 유일무이한 최고의 지역이다 라고 합니다. 전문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극찬하는 지역으로 부자들의 선망의 대상이기도 합니다. 이천십이 년에는 압구정 로데오역에서 한정거장인 분당선 서울숲역이 개통되었습니다. 성수전략정비구역 우측에는 여의도 공원의 다섯 배인 삼십오만 평의 서울숲이 자리하고 있고요. 좌측편에는 한강시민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강을 배후로 두고 있는 성수전략정비구역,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라고 합니다. 투자가치와 미래가치가 상존한 지역, 조합원은 누구에게나 한강 조망이 가능한 지역, 그리하여 이천구 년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구별 면적인데요. 일 지구 약 육만 평, 이 지구 약 사만, 삼 지구 약 삼만 오천, 사 지구 약 이만 칠천 평 정도 됩니다. 성수전략정비구역 뒤편에는 성수동 이마트가 자리하고 있고요. 빨간 라인 전체가 제일 종 지구단위계획구역에 의한 성수전략정비구역으로 결정고시가 된 지역입니다. 다음은 현재 진행 상황과 그 단계별 절차인데요. 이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의해서 현재 성수전략정비구역의 진행 상황에 맞추어서 그 단계별 절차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천구 년 일월 십구일 기본계획이 수립되었고요. 이후에 도시계획 심의를 거쳐서 이천십 년 유월 이십팔일 구역지정 공람 공고가 되었고, 이후에 이천구 년 시월 이십칠일에는 추진위원회가 승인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이월 십칠일에는 제일 종 지구단위계획구역에 의한 성수전략정비구역으로 결정고시가 되었습니다. 결정고시는 구역이 지정 확정되었다는 것으로 법률상 해야 한다입니다. 이후에 정비업체 설계업자 선정을 거쳐서 조합 설립 인가를 맡게 되는데요. 조합 설립 인가는 소유자의 사분의 삼, 면적의 이분의 일 이상의 동의를 얻어야 조합 설립 인가를 받게 됩니다. 성수전략정비구역에서도 가장 사업성이 뛰어나다는 제일 지구는 칠십팔 점 사 퍼센트의 동의를 얻어서 이천십칠 년 칠월 십팔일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고요. 사 지구는 이전에 조합 설립 인가가 났습니다. 제이 지구와 삼 지구는 지금 현재 조합 설립 인가를 위해서 열심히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후 단계로는 사업시행 인가인데요. 여러 사람이 함께 사업을 벌린다 해서 사업시행 인가, 개인으로 따지면 건축 허가가 됩니다. 다음은 조합원 분양 신청이어서 시공사 선정을 하게 되고 관리처분을 맡게 됩니다. 관리처분은 조합원 개인이 몇 평을 받고 얼마를 분담할 것인가 납부할 것인가 하는 단계입니다. 이후에 일반 분양을 거쳐서 이주 철거 착공하게 되고 아파트를 지어서 준공, 드디어 입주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에는 조합에서 개인으로 이전하는 이전 고시, 소유권 이전 등기하는 때죠. 걸쳐서 조합원은 청산금을 납부하거나 지급받게 되고 조합은 해산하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이와 같이 모든 재개발의 사업은 이런 단계별 절차를 거쳐서 종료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성수전략정비구역의 기본 개요와 현재 진행 상황, 그리고 그 단계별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수전략정비구역의 미래가치와 투자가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좋아요, 구독 쿡쿡 눌러주심으로써 힘을 받아서 더 좋은 정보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